안녕하십니까. 저는 신우법률사무소의 김용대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그 제일호더블유 홀딩스 자산대부 주식회사 그리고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제기한 소송에 대해서, 양수금 청구 소송에 대해서 저희가 추완항소를 해서 조정이 성립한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이건 좀, 음, 특이한 사례인데, 어, 일단 저희 의뢰인분이 당연히 계좌가 압류가 됐어요. 계좌가 압류가 되니까 이제 계좌가 무슨 일로 압류가 되었냐라고 확인을 한 거죠. 확인을 하, 해보니까 이천팔 년도, 무려 이천팔 년도에 어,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양수금 청구 소송을 진행해서 공시송달로 판결이 확정된 거예요. 이천팔 년도에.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는 한국자산관리공사로부터 또 채권을 양수한 제일호더블유 홀딩스 자산대부가 양수금 청구 소송을 진행해서 공시송달로 확정된 거죠. 결국 두 건의 공시송달 판결이 확정된 거죠. 그래서 이 의뢰인분한테 확인을 해보니까 이 카드를 언제 썼냐, 어쨌든 굉장히 오래됐대요. 그 천구백구십사 년인가 오 년인가 썼는데 이거는 이천팔 년도에 첫 소송이 있었으니까 소멸시효가 완성되었다라고 판단해서 저희가 추완항소를 제기를 한 거죠. 어, 금액은 그 대부업체가 요구하는 금액은 일단 원금 칠백만 원에 천구백구십칠 년, 즉 연체가 시작된 천구백구십칠 년부터 연 이십사 퍼센트 이자였어요. 연 이십사 퍼센트 이자면 현재가 이천이십이 년이니까 이자만 한 수천만 원이 되겠죠. 결국 추완항소를 해서 문서 제출 명령을 확인해서 보니까 이게 뜻밖의 그 내용이 나온 거예요. 결국은 이천팔 년도에 한국자산관리공사가 최초 소송을 제기를 한 게 아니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도 소송이 있었던 거예요. 저는 어느 정도 이 사건을 진행하면서 혹시나 천구백구십팔 년도, 왜냐하면 카드 발급 시기가 구십사 년도에 첫 소송이 무려 십사 년도가 경과한 이천팔 년도에 첫 소송이 있었다는 건 좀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그 전에 첫 소송이 있지 않았냐 의뢰인 보고 확인을 해보라고 했었는데 의뢰인은 절대 없다라고 했고, 이제 다른 제일호더블유 홀딩스의 자산대부 역시도 그거에 대해서 확인을 아, 안 해준 거죠. 확인을 안 해줘서 결국은 추완항소 과정에서 이제 문서 제출 명령 신청 등을 통해서 이게 밝혀졌어요. 밝혀졌는데 무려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미 판결이 확정된 거예요. 이미 판결이 확정됐는데 공시송달로 판결이 확정된 것도 아니에요. 자백간주로 판결이 확정됐어요. 우리 피고가 자백간주 아무것도 제출하지 않음으로써 자백간주 판결이 확정되었고, 결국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판결로 가면 구십사 년도에 카드 발급받아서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자백간주로 판결이 확정되었고, 그 후 십 년이 경과하기 전에 이천팔 년도, 이천십칠 년도 무려 두 건, 총 세 건의 소송이 있었습니다. 판결로 가면 의뢰인이 무조건 지는 거예요. 의뢰인이 무조건 지는 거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약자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의뢰인의 요건에 대해서 반드시 정리를 원했고, 그래서 결국은 이제 칠백만 원, 원금 딱 칠백만 원만 지급하는 걸로 조정이 됐어요. 물론 조정이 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다툼이 있었지만 원금을 더 감액할 수 없느냐 했지만 의뢰인분 입장에서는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본인이 소송이 몇 건인지, 과거 몇 건인지, 과거 소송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했는지 전혀 잊어먹은 상태에서 변호사한테 사건을 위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변호사한테 사건을 위임하면 이런 뜻밖의 사건이 발견되잖아요. 즉 카드 발급하고 오 년이 되기 전에 소송이 있었다. 그리고 소송이 공시송달로 진행된 것도 아니고 명백하게 이제 번복할 수 없는 소송이 있었다. 그렇게 돼버리면 이제 변호사가 뭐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조정에서 이제 밀고 당기기 하는 건데, 요거에 대해서 이제 의뢰인분이 저희 사무실에 아니 이거를 이렇게 원금을 다 갚을 거면 변호사를 왜 선임했냐 이런 식의 어, 언급을 해가지고 이제 저희랑 이제 어느 정도 말다툼이 있기도 했죠. 왜냐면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뜻밖의 사정이 생기면 변호사는 이제 신이 아, 아니잖아요. 신이 아니고 의뢰인분한테 사건에 관한 설명을 듣고 그 사건에 대해서 종합적인 예측을 한 다음에 의뢰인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건데, 이렇게 본인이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있었던 소송 자체를 어떻게 대-, 대응했는지조차 잊어먹은 상태에서 완벽하게 승소가 가능하다고 해서 저희한테 맡기는, 맡겼는데, 이런 사정이 발급되면은 제가 봤을 때 원금 칠백만 원 선이면은 보통 안 깎아주는 건 맞아요. 왜냐면 원금이 많으면은 그 채권자 입장에서도 원금이 많으면 그걸 다 회수하기 어렵고 그렇기 때문에 많이 깎아주는데, 원금 칠백만 원 선이면 사실 그 저희 의뢰인분의 나이나 그런 거를 계산해 봤을 때 충분히 벌어서 갚을 수 있는 돈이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자는 다 탕감해 줄 테니 원금만 갚으라고 했고, 결국 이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뢰인분을 설득을 했죠. 이런, 이런 부분은 저희도 전혀 알 수가 없었고 본인도 처음 듣지 않느냐. 근데 확실하게 판결이 확정된 사건이 있다. 이걸 보여주면서 원금에서 더 이상 감액을 요구를 하면 상대방이 이의 신청을 할 거고, 그렇게 돼버리면 이걸 죽을 때까지 끌고 가야 된다 라고 해서 결국 칠백만 원을 갚는 걸로 조정이 성립된 사건입니다.